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톡톡 거리는 스트로크에서 톡톡에서 툭톡으로 한번 가는 스트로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톡톡 스트로크가 뭔가 하면 중지와 약지로 가볍게 이렇게 걸쳐 잡으세요. 걸쳐 잡고 스냅만 이용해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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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공을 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 일적구를 얇게를 쳤을 때는 톡톡거리면 우리 예상에는 분리각이 굉장히 가볍게 나가니까 커질 것 같지만은 일적구를 얇은 두께로 치면은 일적구와 내 수구가 머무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분리각이 생각보다 작아집니다. 한번 쳐볼게요. 얇게를 겨냥해서 그냥 스냅으로만 이용해서 이게 톡 이렇게 쳐줍니다. 그럼 지금같이 분리각이 굉장히 적게 해서 이런 옆돌리공을 짧게를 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오늘은 하나 강의를 할까 합니다. 조금 이따 찾아뵙겠습니다. 금방처럼 이렇게 스냅으로 이용해서 스냅으로 깔짝깔짝 톡톡톡 이렇게 통해서 얇은 두께를 이용하면은 지금 같은 짧은 축에서 옆돌리기 각도, 이런 각도 조금 편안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단 전제 조건이 두께가 좀 얇아야 된다는 겁니다. 얇아야지만이 일적구와 내 수구가 머무는 시간이 없고 일적구가 디딤돌 역할을 하지를 않거든요. 조력자 역할을 하지 않게 하는 게 두께가 얇은 설정입니다. 얇은 설정으로 그냥 가볍게 쏘아 붙이듯이 스냅으로 그냥 이렇게 톡 이렇게 쏘아 붙여도 충분히 이런 공을 득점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공의 단점은 뭔가 두께가 일단 두꺼우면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톡톡 쏘아 붙이는 게 일단은 스피드는 순간적으로 빠를 수는 있지만은 공이 가볍게 날아가기 때문에 맞으면 두께가 조금 두꺼워지면은 공이 이렇게 퍼집니다. 조금 얇은 두께보다 조금 두꺼운 두께를 이렇게 써가지고 톡 이렇게 쏘아 붙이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각이 커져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보충하는 게 뭔가 톡톡이 아니라 톡툭입니다. 톡툭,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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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이 아니라 톡, 툭, 톡, 툭, 톡, 툭.
무슨 말인가 하면 금방 자 보세요. 큐 끝선을 보시면 이게 톡 톡 톡 하면 큐 끝선이 이 정도만 들어갑니다. 스냅으로 이용해서 손목 스냅으로 이 두 개로만 잡고 손목 스냅으로 이렇게 깔짝깔짝깔짝 이렇게 톡톡톡 하면은 큐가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그런데 톡 툭 하면은 하박을 조금 더 넣어 주시라는 거예요. 하박을 느낌상 쭉 넣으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그냥 이게 깔짝거리는데 톡톡톡 하는데 톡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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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 하박 역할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 이 공의 210g, 211, 2g의 이 하얀 공을 내가 이 팔뚝이라는 이 큰 통나무 같은 놈이 밀어주는 겁니다. 쏘아붙이면서 밀어주기 때문에 공이 묵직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공을 치실 때 두께를 조금 쓰셔도 됩니다. 4분의 1 두께를 쓰면서 톡, 툭 이렇게 들어가도 지금은 조금 두꺼웠는데 왜 자꾸 오늘 실수가 좀 많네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좀 말이 많아서 그런지 실수가 많습니다. 조용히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들어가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공이 됩니다. 자, 느낌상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느낌상 그냥 큐를 가볍게 잡고 평상시에 그냥 톡 톡 치는 것보다 조금 하박을 조금 더 집어여 준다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치면 지금 이게 사실은 옆돌리기 짧게 치는 거지만은 이걸 미니 당구대로 따져보면은 앞돌리기 길게 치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이 스트로크에서 핵심은 이런 빗각공에서 앞돌리기를 길게를 이렇게 치실 때 이 타법을 이용하시라는 겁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회전은 무회전이고요. 당점은 지금 공이 저기 1적구가 쿠션벽에 조금 한 거리상으로 보면은 한 포인트 가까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당점은 굳이 너무 많이 낮출 필요는 없습니다. 붙어 있으면은 조금 낮추지만은 조금 떨어져 있을 때는 중단이나 중상단을 주시고 치시는데 톡, 툭 느낌상 하박을 좀 공을 가볍게 탁 쳐주면서 하박이 조금 들어가 주시라는 거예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두께는 당연히 좀 얇은 두께 8분의 1 두께를 가야 되고요.
톡, 툭. 자, 이런 느낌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공이 이렇게 퍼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말리려는 현상이 적고, 이런 공을 조금 편안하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런 공은 거의 한 제가 봤을 때는 25점도 조금 힘들어하는 공이고요. 요령을 모르니까. 요령만 알면은 뭐 20점이나 18점이나 30점이나 누구나 연습하면 되는 공이기 때문에 요령을 모르면은 이 공은 25점, 27점, 30점도 그렇게 쉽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요령을 조금 아시면 두께만 정확하게 맞추시면 이런 많은 빗각 라인에서도 내가 이 스트로크만 조금 할 줄 아시면은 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께 설정을 먼저 잘 하시고요. 기본이 두께 설정입니다. 그리고 톡, 툭 느낌상만 하박이 조금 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런 공을 치시는데 굉장히 난구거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런데 이 스트로크를 조금 알고 계시면은 난구가 쉬운 공으로 좀 바뀔 것 같습니다. 모두가 잘 치는 그날까지 오늘은 당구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